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어그리카툼입니다. 어그리카툼이 이 꽃 넓이가 4cm 정도가 됩니다. 네, 산채품. 와, 저도 요런 거는 처음 봐요, 여러분. 네, 요 정도 크기? 예, 예. 덴드로비움 어그리카툼 산채품. 꽃송이가 한 송인데요. 자꾸 욕심을 부려봅니다. 뒤에서 안 나오나 이러고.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어제 지금 했었던 그런 택배들 뒤에서 이제 실장님이 열심히 싸고 있고요. 안 왔으면 알바예요. 네네네네. 안 왔으면 알바예요. 화형은요, 지금 벌어진 거로만 해도 그냥 9cm예요. 9cm. 네네네. 로도테리기움. 네, 꽃이 폈습니다. 네네네. 예쁘죠? 그래서 이게 이제 파리시 세미알바냐 아니냐라는 그런 그 논쟁도 있었다고, 예, 여동빈 스패너님이 글 달아주셨는데, 예, 그걸 캡처했는데 없어요. 여러분, 네스트 원종. 네, 불의 용이라고 이렇게 이제 명명되어진, 정말 한 벌브 주고 꽃 한 송이 주는, 네, 조금 나름 귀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직도 꽃이 있고요. 예. 장미석곡 한번 더 보고요. 네네네. 실장님이 테이프를 붙이기 전에 여기서 꽃을 보고 우리는 떠나야 됩니다. 네. 아, 이걸 잊어버려서 이 이름을. 네네네. 꽃 피거든요. 네. 미래에서 온 아이들하고, 네, 황화하고, 네. 아우, 잠깐만요. 잠깐만. 자요. 덴드로비움 어다스트라 오노오노. 덴드로비움 어다스트라 오노오노가 활짝 피었는데 저는 보기보다 더 예쁜데요. 네. 여러분, 제가 그냥 빠르게 걸어갈게요. 보지 마시고, 예. 영상 이렇게 보려고 애쓰지 마시고, 예, 걸어갈게요. 지금 이런 아이들이, 오, 로드겟이 예쁘게 폈네요. 예. 벌버필름 피고요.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얘 MPK 정말 예뻐요. 직접 보셔야 되는데. 지금 요 아이들은 저가고요. MPK가. 네네네. 저 MPK는, 네, 크고 있고요. 네, 요 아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지금 요 덴드로비움들을 여러분 밖에 다 내놓아야 되거든요. 지금 더우니까 막 돌아가죠. 어제 크리스마스. 예, 덴드로비움 크리스마스. 예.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을, 어머, 금채석곡 많이 올라왔죠. 여러분, 그때 같이 분주 아닌 분주를 해버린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지금 다 밖으로 내놓아야 되는데 이 내놓는 작업도, 오, 바람 시원해요. 이 내놓는 작업도 쉽지만은 않으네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내놓기 시작하거든요, 여러분. 네. 요게 이제 다 걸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애들한테 하는 말이, 너희가 여기를 왔다 갔다 할 때는 덴드로비움 몇 개를 들고 저기다 걸어라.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있었던 황금보리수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예, 이제 햇볕을 쏘이게 하려고요. 이상하게 빛이 조금 좋지 않아서요. 네네네. 이게 황금보리수인데 열리지도 않았고요. 이러면서 얘들이 좀 시름시름 했어요. 호야, 요거 호야 지금, 네. 예, 또 꽃송이 맺어서 열심히 크고 있고요. 호야 거리. 예. 요거는 제가 키우던 거예요. 이렇게 크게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여러분. 네. 요렇게 햇볕을 두려고요. 예. 전구지, 예, 부추 많이 자라서 한번 뜯어 먹어야 될 것 같고요. 바빠서 이것도 못 뜯어 먹고요. 저기도 있고요. 풀과 함께 막 자라고 있고요. 네네네. 나비수국이 펴갑니다. 네네네네네. 요거는 목단이 아니고 작약이라고 하네요. 너무 예쁘죠? 언니들이 이렇게 보내준 사진도 지금 올려드려야 되는데 못 보내드리고 있고 이렇게 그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습니다. 네네네. 카네이션 잘 피고 있고요. 네네네네. 공작선 인장 저렇게 벌써 컸어요. 네. 지금 막 나오기 시작하네요. 네네네네. 요거는 밤에만 핀다는 건가? 그거를 뽑아 놓은 것 같은데요, 지금. 여러분, 어머, 여러분. 어머, 군자란 꽃 올라오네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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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이게 군자란이 예뻐서 여러분, 황금 군자란이고 많이 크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그때 나눔을 해드리려고 전체 사서로 좀 짧게 보여드려볼게요. 요래요. 그러니까 제 손이 요러니까 여기가, 잠깐만요. 자를 한번 펼쳐 보면요. 네. 요래 하면은 잎장이 한 조금 넓기는 해도 20cm 정도? 그래서 짤딸막하니 예쁜 아이들이 몇 개가 있는데 군자란이 올라오네요. 네네네. 어머, 어머, 어머. 아, 제가 영상을 안 끄고. 어우, 이 동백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잠깐만. 동백이 제대로 이 아이가 안 폈었어요. 예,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피네요. 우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엄마야. 그 잎장 따줄까요? 네, 뒤에도 한 송이 폈는데 잎장 꽃들이 다 떨어져요, 여러분. 지금 현재 꽃 그냥 전체 화경은 10cm 정도인데 요렇게 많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네, 하얀 겹동백이었었어요. 네네네.
노란 군자란 저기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쟤는 좀 키가 크고 그래요. 저 군자란은 2만원이요, 여러분. 작은 거 황금 군자란. 네네네. 이 아이들은 조금 더 큰데, 예. 아직 얘는 꽃은 안 보이네요, 여러분. 네네. 아까 저 아이는 꽃이 보였고요. 요 아이도 지금 꽃이 안 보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2대짜리고요. 네네네. 요거는 25,000원이요. 네. 여러분, 황금 하트 호야, 예, 꽃대 있고요. 예, 35,000원이고요. 네. 네, 요 아이도 황금 하트 호야 35,000원이고요. 요게 지금 꽃대 형성을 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꽃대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잎장 하나만 있어도 이 아이들은 예쁜 아이들이죠. 네네네네. 요렇게. 예. 예. 설화 저렇게 있고요. 네. 여러분, 오디. <laughs> 이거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걸 따먹었으니까 새큼하지요 하셨잖아요. 네. 예. 없지, 없지. 블루베리가 이렇게 연그런 이게 달렸는데요. 이거 조망을 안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그 밑에는 아직도 꽃이 피고 있죠. 네. 요거는 조금 이제 늦게, 예, 돋아 올라와서 꽃이 폈어요. 블루베리도 종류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키우던 거고요. 요거는 블루베리가 빨갛다고 해요. 익으면. 네네네. 네, 빨갛다고 합니다. 꽃은 조그만하니 이렇고요. 네네네. 석류예요, 석류. 네네네. 100년. 꽃이 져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일이 많아요. 네네네. 칼라고무나무요. 네네네. 요렇게 지금 이렇게 걸어두고 있고요. 네네네. 네. 아필리움 이렇게 커가고 있고요. 여러분, 뒤늦게서 요 아이가, 예, 꽃을 주네요. 요 아이는 고아만 주고 아직 꽃대가 따라라라란땀 따라라라란땀. 네네네네네. 아직은 저에게 필 꽃이 있습니다. <laughs> 엔시클리아요. 네. 버튼탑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네. 어머, 금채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네네네네.
저쪽에서 봤었던 크리스마스요. 네, 덴드로비움 크리스마스. 네, 이쪽에서 한 번 더 보고. 예. 네, 인터메디아 폭스크라운요. 네, 요거, 시그나툼, 알바레드, 토틸. 네네네네. 토틸입니다. 시그나툼 옐로우가 뒷모습이 이렇게 싹 보이죠? 네네네. 시그나툼 레드입니다. 여러분, 아나리 화포 찢어졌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더 벌려주어야 할까요? 지가 벌어질까요? 벌려줘야 할까요? 네네네네. 네, 터치 오브 클래스도 화력을 잃어갑니다. 네네네네네. 네, MPK 장미석고. 오, MPK 진짜 커요. 네, 제가 저거를 다 못해서 카메라를 못 잡았어. 어머, 노드게시가 세 송이 네 송이가 요렇게 예쁘게 피어주네요, 여러분. 네, 원종 노드게시 알바 요렇게 하수형 덴드로비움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자, 들고 있어요. 대충 한번 화분에서부터 이 밑에까지 재보면요. 펼치면 70cm가 될 것 같아요. 네, 로드게시가. 네네. 네네네네. 골드스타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저에게 꽃을 보내오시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오셨어요. 이제 제가 자꾸 덴드로비움을 여러분께 소개를 많이 해드리다 보니까 이제 또 이렇게 사셔서 꽃을 이쁘게 피워서 저는 또 그런 예쁜 꽃을 보내와 주셔서 감사하죠. 네네네. 다운메리, 포스트 다운메리. 예, 꽃이 지금 펴면 저렇게 노랗게 시작해서 펴요. 꼬머슴도 있고 조금 종류들이 많고 교배종도 많은데요. 그거가 이제 어쨌든 저도 몇 종류가 없어요, 여러분. 네네네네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이들을 다 어떻게 밖으로 내보낼까요? <laughs> 거미난들이, 어머, 어머, 예쁘죠?
달라요, 컬러가. 이제 이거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같은 그린이나 옐로우라도 다르고요. 안에 디자인들이 다 달라요, 여러분. 네네네네네네네. 네, 일반, 네, 그린 거민 아니죠. 네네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저쪽으로 한번 쫙 봐요. 덴드로비움들이 너무너무 활기차게, 아, 정말, 요거 한 번만 보고 가요. 또 보면 되는데요. 너무너무 보세요. 신화들 나오는, 활기차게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네네네네. 지금부터는 물을 마음껏 주셔도 됩니다. 마음껏 통풍 잘 되고. 오! 예, 덴드로비움 슈퍼붐이 여기 하나 걸려 있었는데요. 오, 대박. 한 번씩 여러분 있잖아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니면은 이제 그 손님들 오셔서 그냥 막 소개한다고 자랑하고, 이럴 때 이렇게 하나씩 발견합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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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덴드로비움 프리뮬리엄. 여러분들 프리뮬리엄 여러분들에게 제가 나눔도 했고, 이렇게 막 알리기 위해서 막 일부러 막 이렇게 대회 열어서 하나씩 드리고도 했잖아요. 보세요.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예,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요. 한 벌브라 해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이 푸르름을 즐길 수 있는, 네네네네. 덴드로비움들은 그렇습니다. 예, 덴드로비움들 지금 물 마음껏 주셔도 되고요. 네네네. 식영? 예, 예. 그 다음에 네스타 한번 보시겠어요? 네스터 이렇게, 예, 그때 꽃 따는 여자가 되어서 꽃을 땄었던, 예, 덴드로비움들이 다, 예, 벌브들이 이렇게 다 올라오고, 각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피우셔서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네네네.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 그때 말씀드렸죠, 여러분. 한 벌브를 가지고, 여기가 덴드로비움 anosmum이에요. Anosmum alba인데, 여기 한 촉을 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세 마디 자른 데서 여기 올라왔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올라오면, 여기, 그러니까 요 아이가 올라왔고, 요 아이가 올라오고 대부분 멈춰요. 근데 성장은 더디고 안 좋으면서 한 벌브가 너무 싱싱해서 제가 떼내지 않고 두었는데, 새 벌브가 나왔어요. 벌브가 크지는 않아요. anosmum 치고는. 그러나 다시 이 아이가 컸을 때는 어때요? 예, 이 아이가 꽃을 줘야 되는데 꽃을 주지 않고 이렇게, 예, 좀 이 아이가 순환을 겪더라고요, 집에서. 명황석곡 한번 보세요. 예. 새 벌브들. 네네네. 지금은 덴드로비움들을 물을 마음껏 주시면 됩니다. 신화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요, 예, 거침이 없습니다. 네네네. 신화가, 예. 그 네스터들이 다 나가고 요 한두 개 여기에 남아있는 아이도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둘, 넷, 다섯 개가 올랐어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올라오는 희망이 있었으니까, 예, 덴드로비움을 많이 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네네. 뭘 끝내요, 해그린이. 아니, 이제 저거 바빠서 여러분들에게 대충 인사만 하고 또 피곤해서 해그린이 안 올리나 봐. 아니요, 피곤은 하죠. 힘들지요. 그러나 살아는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라라란딴. 네네네네네네네. 요쪽에 요거 색화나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 비싸요, 여러분. 예를 들어 7만원, 8만원 다 하는 아이들이에요. 풍란자 색화이죠, 잎이. 그런데 이제 요 아이는 일반 풍란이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를 맨 나중에 꽃이 안 나와서 못 드렸는데 하나를 잘랐어요. 하나가 나와서 피고 잘랐더니 요 아이가 이렇게 나오네요, 여러분. 네네네네. 네, 그리고 그때 당시 이게 지금, 네네, 여러분 보이시죠? 운각이라고 생각되는 운각. 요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주네요. 네, 풍란 색화인데도 이렇게 만져보면 요 잎과 요 잎과 요 잎은 달라요. 이 아이는 이게 쪼글쪼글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아이들은 거의 타이어 같아요. 요것도 풍란 색화예요. 네네네네. 요 아이도 10만원 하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그냥 그거예요. 황금 호접인데 이제 풍란 색화로 잘못 이렇게 통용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만져보면은요, 거의 고무 같아요. 달라요. 운각의 입장과 요 풍란 색화하고는 또 달라요. 네. 요 아이도 조금, 네, 색화이고요. 네네네. 요렇게. 그러니까 취미인에게 가져왔는데 여러분, 이렇게 뿌리가 하나 안 나, 이렇게 비실비실 하더니 뿌리가 둘, 넷, 다섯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한번 얼었었던 모양이죠. 네네네. 요거는 주천왕이에요. 빨간 꽃이 피는 주천왕인데 아직 꽃대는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꽃대일까요? 총만 나오고 있고요. 네네네. 풍란이 뒤쪽에 있는데 돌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네. 이 지금 또 잊어버렸고요. 이 명패도 잊어버리고. 네네네. 요거 지금 다 가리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대옥하고 부악하고 여러분들하고 풍란 분갈이 하는 거 한번 실방하고 싶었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걸 못했고, 예. 요거도 지금, 다 이렇게 뿌리 하나만 이래 해놔도 덴드로비움들은 살아요. 네. 아사달이 요 있고요. 네. 아사달. 네. 여기에 이제, 덴드로비움 모닐리폼도 있는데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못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네네네. 익시미움.
와, 이 카틀레아가 이렇게 그레이트 옐로우인데요. 이렇게 튼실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네, 요 석곡 종류들요. moniliform 종류. 이 아이는 덴드로비움 잠깐만요. 네, 이 아이는 fimbriatum ochracea라고, 네, 이게 새 벌브가 참 예쁘게 나오네요. 여기서 꼬였었고 이랬었던 아이들이에요. 네네네. 요거도, 예, 집에서 키우던 거 제가 이렇게 심어놨는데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세 개가 나오고요. 네. 금각보, 아, 금각보가 저기 있네요. 네네네. 어머, 여러분, 얘는 뭔데 이렇게 조용히 죽었을까요? 저기 같아요. 그때 이게 막 비비 꼬여서 미려왔는데 제일 안 좋은 상태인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가져왔던 리카스테 그 제일 안 좋았던 상태인데 요게 막 이렇게 이렇게 말려 있어, 속에 말려 있어서 어떻게 펴지나 궁금하다고 내놓았던 아이 같습니다. 아이고, 어떡해요. 네, 세로진해. 세로진해 로스센인데요. 그렇게 힘들게 저희가 목각을 떼서 움직였잖아요. 근데 신화가 지금 벌써 3개, 여기만 3개죠. 4개, 5개, 6개, 7개, 네네네. 8개, 9개, 예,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네요. 네네네. 네, 세로진 애들. 세로진 애도 한번 여러분들하고 할인 방송 할까요? <laughs> 힐다 복순 하나 있었던 거요. 네, 저 본다고 이렇게 했었던 거 힐다 복순. 카틀레아 그린. 예, 저기 8대. 우와, 저렇게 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컸었죠. 이 아이가 10만원짜리였었는데요. 보세요. 두 배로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폭풍성장. 8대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못 구해서 못 샀었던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세로진 애들도 지금 다, 예, 촉을 내고 있고요. 어머나, 이 아이들이, 예. 이거 린초렐리아 기간테아들이 이렇게 새 촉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 신랑하고 같이 작업했었던 거. <laughs> 예. 테트라스피스 그린이 저렇게 예쁘게 펴가지고 싱싱합니다. 네네네네. 어엿한 느낌? 황금호저, 예, 스트라이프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원종들 이렇게 얘들은 반 그늘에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빛을 좋아하기 때문에요. 다들 식물들은 빛을 어느 정도 필요로 합니다. 네네네. 이 뒤에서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커버렸네요. 어떻게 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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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2만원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 아, 또 한 가지가 그렇더라고요. 고아가 저희가 참 한번 구경하고 싶었어도 못 봤었는데요. 고아가, 호접 고아가 또 생겼더라고요. 자, 뒤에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건 뿌리. 예. 뒤에서 크고 있는데요. 그 아이가 거기를 고아를 달았던데 어디 갔죠? 없네요. 요건 체리 블러썸요. 네네네. 그 아이가 하나가 없네요. 네네네. 요거는 벌버필름 엘리자베스 N입니다. 네네네. 네. 황금호접요. 그냥 체리 황금호접. 그 다음에 요거는 소고 릴렉스. 네네네네. 요거는 엠버. 일륜요. 예. 일륜 저 한 송이가 저렇게. 예. 이 아이도 지금 잘라줘야 될 것 같고요. 네네네네네. 그 아이가 어디 갔죠? 많지도 않는데 여러분 그걸 못 찾습니다. 네, 설화가 좀 그래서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예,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두 송이가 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잔설, 잔설 여러분, 잔설. 궁희도 지금 네, 손질을 해야 되고요. 네네네. 여러분 금누가 꽃이 피었습니다. 어머야, 금누가 꽃이 피었습니다. 시그나툼 레드 한 번 더 보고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몇 번 했을까요? 감사합니다.